시작. 녹화 시작. 유튜브 hi 유하 유하. 엄마야. 아니, 잠깐만. 잠깐만. 한국어. 나 한국어. 잠깐만. 샤이의 유튜브. 난 초보니까. 골목. 목말라. 아, 싫어요. 초보자야. 여름 해질녘 나는 어느 골목 앞에서 잠시 발길을 멈추었다. 소나기가 내리고 난 뒤 무더운 습기가 나를 덮치는 가운데 골목 안에서 찬바람이 불어오고 있다. 문득 어릴 적 여름날을 떠올리며 마음속 깊은 곳에 잠자고 있던 모험심이 깨어난 나는 쓸쓸한 골목에 발을 들였다. 놀래라. 아, 놀래라. 아, 놀래라. 뭐야, 뭐야. 공 뭐야. 놀래라. 야옹아. 놀래라. 찾습니다. 아오야나기 유나야 16세 여성. 당시 복장 흰 티에 청바지. 8월 27일? 내 생일인데? 내 생일인데? 오후 5시경 심부름하러 밖에 나간 후 소식이 끊김. 무서워. 내 생일에 하필. <clears throat> 8월 27일 내 생일인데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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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뭐야, 뭐야, 뭐야. 줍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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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줍기. 상호작용 버튼? 아, 아니, 아니. 아니, 아니. 아니, 상호작용 버튼이 뭔데? 얘야. 어이. 응. 어떤 문도 열 수 있지만 사용하면 가루가 된대요. 오케이. 아, 망했어. 아, 망했어. 이거 2개 남았어.
개망했어. 아, 다시?
Don't even worry about it.
자, 새로운 마음가짐으로. 아, 씨, <laughs> 놀래라. 아, 놀래라. 아, 놀래라. 깜짝 놀랬잖아. 그죠? 여기선 하나 써야 될 것 같은데. 열쇠를 얻어야 되니까. 여기? 진짜 싫어. 아, 씨. 아, 무서워. 아, 미안해요. 소리 질러서 미안해. 놀랬지? 나도 놀라서 그랬어. 체크포인트! 아, 너무 놀랬어. 심장이 달아나겠습니다. 나도 지금 심장 멎을 것 같아. 아, 너무 무서워. 뭐야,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아, 너무 무서워. 이거 어떡하라고. 내가 커엽다고? 난 죽을 것 같은데. 아, 이거 어떻게 해야 돼, 이거. 어떡하라는 거야. 아, 무서워. 아, 무서워. 아, 여기 막혔잖아. 막혔잖아. 어디로 가야 돼?
이제 편집하기 애매한 부분만 남았는데 어떡하냐? 그래. 그럼 그거밖에 없지?